네, 박정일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행정행위, 행정행위와 행정처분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약사님들이 약사법에 위반되는 어떤 행위를 했었을 때 약사법에서는 형사처벌뿐만이 아니라 그 행정처분으로 보통 업무정지 또는 자격정지 처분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거든요. 이 처분을 받는 게 내가 잘못했으니까 처분을 받는 게 당연한 것이기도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이게 그 부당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 판단하는 이제 기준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그 행정행위라고 하는 것들을 보통 뭐 재량행위와 뭐 기속행위 이렇게 나누고 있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뭘 기준으로 나누는지, 이건 어떤 구별 실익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특히 재량행위 같은 경우에는 뭐 평등의 원칙, 신뢰보호, 보호의 원칙, 뭐 비례성 원칙이라고 하는 이런 행정행위의 일반 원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약사법 그 시행규칙에서는 약사법 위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행정처분 기준들을 쭉 나열하고 있거든요. 이 기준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근무약사가 실수로 처방전과 다른 의약품을 조제한 사실이 고발됐고 검찰에서는 어, 고의가 아니네 라고 하면서 무혐의 처분을 했어요. 근데 복지부에서는 그 행정처분 기준에 따라서 자격정지 십오 일 행정처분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다툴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게 질문입니다. 자, 기속행위하고 재량행위는 뭐냐면 개념은, 자, 기속행위는 법규상 정한 요건이 충족이 되면 행정청은 반드시 그런 행위를 하거나 하지 말아야 될, 말아야 되도록 규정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행정기관이 내가 임의로 판단해서 어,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더 저게 더 좋을 것 같은데 판단할 수 여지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계적으로 집행을 해야 되는 게 기속행위예요. 그 다음에 재량행위는 뭐냐면은 행정법규의 그 요건 자체가 어, 상당한 뭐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뭐 좀 포괄적인 개념들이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또 정당한 이런 것들처럼 다의적, 불확정적으로 그 요건이 규정되어 있고, 또 복수행위 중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인정되는 행위, 이런 것들이 바로 재량행위라고 합니다. 이 두 개 구별이 되는데, 이 구별을 우리 약사님들 같은 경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어, 약사님들이 복약지도 있잖아요. 복약지도 같은 경우에 약사법에서 조제를 하는 경우에는 복약지도를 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복약지도를 꼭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에 비해서 일반 의약품 판매하는 경우, 경우에는 복약지도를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약지도를 약사의 재량에 따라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제에 대한 복약지도를 안 했다 치면 곧바로 의무 위반이 되는 것처럼 그런 경우는 이제 기속행위로 볼 수 있는 거죠. 행정적으로 보면. 근데 재량행위는 어 내가 이 경우에는 굳이 뭐 설명서를 대체해도 되겠네 라고 싶어서 안 한 경우, 일반을 판매할 때 이런 경우는 이제 재량행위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구별 기준은 뭐냐면은 이 그 구별하는 게 또 상당히 어렵긴 한데 여러분들은 봐두셔야 될 게 대부분은 이제 법 규정의 표현 방식에서 할 수 있다 라고 하면 아 이건 재량행위, 하여야 한다, 또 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건 기속행위로 보는 것들이 가장 쉬운 구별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게 허가, 특허 같은 경우, 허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기속행위로 봐요. 약국 개설 등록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은 그 기속행위로 보고, 특허 있잖아요. 특별하게 권리를 주는 거 있잖아요. 모두 다른 사람은 안 주는데 독점적으로 뭔가 할 권리를 주는 식, 이런 것들은 어 기본권과의 관계에서 얘는 재량행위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효과재량설이라는 건 뭐, 뭐냐면은 이게 그 행정행위의 내용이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또는 의무를 부과하는 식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아 되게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게 엄격하게 해석이 된다 해서 기속행위로 본다는 뜻이에요. 예, 이 부분은 좀 약간 어렵죠. 예. 그러면 구체적으로 약사법을 보면 좀 더 개념이 잡힐 겁니다. 자, 먼저 여기서부터 보도록 하죠. 자, 약사법에 이제 대표적인 조항이 있어요. 자, 칠십구 조 보면은 복지부 장관은 자, 규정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자, 오 조 일 호부터 사 호까지가 뭐냐면은 면허 결격 사유예요. 면허 결격 사유에 해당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면허를 취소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요건에 해당하면 무조건 면허를 취소해야 되는 것이지 취소를 안 해줄 수 있는 여지는 없습니다. 그에 비해서 자격정지 처분은 어, 약사가 약사법을 위반하면 취소하거나 일 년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자격증 명할 수 있다. 자, 뭐 할 수 있다 되어 있죠. 이건 이제 재량행위에 돼요. 게다가 뭘 할 수 있어요? 선택도 할 수 있잖아요. 면허 취소도 또 일 년 이내 기간, 그러니까 일 개월도 할 수 있고 보름도 할 수 있고 육 개월도 할 수 있고 이 기간까지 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재량행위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대표적인 게 또 약사법상 기속행위, 약국 개설 등록을 기속행위로 봐요. 원래 약사는 약국을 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게 면허를 부여받은 자이기 때문에 이 약국 개설 등록을 제한을 하는 것을 되게 엄격하게 봐야 된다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하여야 한다라고 또 표현도 되어 있잖아요. 이러다 보니까는 약사법상 이것은 기속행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게 받지 아니한다 되어 있잖아요. 각호의 어느 하나, 뭐 의료기관의 군의 의료기관의 변경, 전용 통로 해당하게 되면 개설 등록을 받을 수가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약사법상 기속행위이기 때문에 재량행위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 이거의 실익은 뭐냐면은 기속행위인 경우에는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허가, 허가 요건에 해당하게 되면 반드시 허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약국 개설 등록도 어때요? 이, 삼, 사, 오 있는 각각의 거부 사유가 있잖아요. 그 거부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한 반드시 개설 등록을 해줘야 되는 것이지, 그거에 해당하지 않는 다른 이상한 사유 있잖아요. 어, 니네 둘이 친인척 관계 아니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둘이 임대차 관계네, 담합 가능성이 높네 라고 하는 약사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는 사유를 들이대면서 약국 개설 등록을 거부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예. 그에 비해서 재량행위 같은 경우에는 행정청이 어떤 처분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하면은 어떤 것을 할 것인지 선택의 여지들이 많이 권한이 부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로는 그런 위반 행, 위반한 사실 자체가 없는데 했다든지 뭐 이런 경우라든지, 또는 그 아, 뒤에서 살펴볼 여러 가지 원칙 있잖아요. 원칙이 위배되지 않는 이상은 그 범위 내에 있었다고 치면은 그 적법한 것으로 봐서 법원이 개입할 수 없는 것으로 되게 됩니다. 자, 행정의 이제 일반 원칙 보면은 신뢰보호 원칙이라고 있는 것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행정기관의 어떤 행위에 대해 행위의 정당성 또는 그게, 그게, 그게 계속 존속될 것이 믿은 것 있잖아요. 이런 것을 그 믿는 것이 정당한 경우 있잖아요. 보호가치 있는 신뢰, 이런 것들은 보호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신뢰보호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제 행정법상으로 복잡한 문제가 있지만은 그 대표적인 그거예요. 약사님이 어디 약국 개설 등록이 될지 안 될지 몰라가지고 이거 계약을 해, 하기 전에 이러저러한 요건에 해당하는데 여기 약국 개설 등록이 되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보건소에다. 그래서 보건 담당 공무원이 예, 됩니다 라고 해서 믿고서 계약을 했어. 근데 갑자기 얘가 뜬금없이 이제 다시 막상 개설 등록 신청했더니 이건 의료기관 군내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약사님은 이 담당 공무원의 그 언동을 믿고서 이러저런 조치를 취했잖아요. 그랬는데 얘가 전에 한 말과 다른 말을 해가지고 이 약사의 신뢰를 깨트려 버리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가 이제 신뢰보호 원칙을 위반했다고 하면서 그런 거부 처분이 위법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내지는 뭐 다른 것 있잖아요. 이러저러하게 그 의약품을 보관하거나 약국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의문나는 점들을 그 담당 공무원에 물어봤는데 이러저러하게 처리하면 됩니다. 알려준 거에 따라서 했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신뢰보호 원칙을 적용하려면은 그냥 가서 구두로 물어보는 식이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설령 녹음을 했다 칠지라도 이게 공식적인 어떤 답변이라고 보기 어려운 측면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미리 이러저러하게 질의 요건들 있잖아요. 질문을 공식적으로 인터넷이라든지 서면을 통해서 질의해서 답변을 받아야지 신뢰보호 원칙이 적용될 수 있다는 점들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비례성의 원칙인데요. 달성하고자 하는 공익과 침해되는 사익 사이에는 이 저울에 놓고 봤었을 때 이 무게가 최소한 공익이 더 무거워야 된다는 거죠. 아주 사사로운 공익을 지키기 위해서 중대하게 사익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뭐, 뭐 적합성, 필요성, 상당성, 뭐 저 고시 공부할 때는 엄청 외웠던 건데 실제로 음, 그 이렇게 복잡하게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알 거 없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딱 그거예요. 뭔가 위반을 하기는 했어요. 그런데 이러저러한 사, 정상에 참작할 만한 사정이 엄청 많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위반 정도가 되게 경미해. 그런데도 가장 센 행정처분 있잖아요. 행정처분을 하게 되면은 그런 경우에는 이제 비례성의 원칙에 위반됐다라고 해가지고 그 위법한 재량행위로 보게 되게 됩니다. 예. 다음으로는 평등의 원칙이에요. 평등의 원칙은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 맨날 어, 평등의 원칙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이건 뭐냐면 합리적 사유가 없는 이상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취급하라는 거예요. 다른 것을 같게 취급해도 안 되고 같은 것을 다르게 취급해도 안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합리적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기관이 똑같은 사항, 똑같은 요건에 해당하는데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고 뭐 이런 식이 있잖아요. 이런 경우들에 대해서 이제 그 동일한 결정을 하도록 강제를 해주는 것들이 평등의 원칙이 하고 있는 역할이 되죠. 그래서 많은 것들이 행정관행, 관행에 따라 따를 걸 요구한다든지 행정규칙 있잖아요. 규칙이 뭐 뒤에서 보시겠지만은 규칙이 법규의 효력은 없거든요. 그렇지만은 어, 규칙에서 이렇게 정해서 딴 사람 다 이 규칙대로 해놓고 또 왜 유독 한 국민, 한 약사에게만 가혹한 처분을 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평등의 원칙에 위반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조심해야 될 게 불법 앞에 평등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불법 앞에 평등은 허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는 행정청이 어떤 행정처분을 위법하게 한 거예요. 실제로는 약국 개설 등록을 안 해줘야 되는데 개설 등록을 해준 사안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왜 쟤는 해주고 나는 안 해주냐라고 하는 경우 있잖아. 이런 주장은 법원에서는 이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불법에서도 평등하게 대해달라. 나도 불법을 해달라. 뇌물 받은 애가 있는데 쟤는 처벌 안 받았는데 왜 나만 처벌하느냐라고 항변할 수 없다는 거죠. 걔도 처벌해야지 되는 일이지 쟤가 안 받았다는 이유로 내가 처벌받을 수는, 처벌을 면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예. 자, 행정처분의 기준이 약사법 시행규칙 별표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세세하게 구체적으로 뭘 위반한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예, 뒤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뭐뭐 한 경우에는 자, 일 차 위반 시 얼마, 이 차 위반 시 얼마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이 행정처분에 이 기준이 나와 있는데, 자, 이 기준은 자, 원칙적으로는 뭐냐? 법원은 어떻게 보냐면 이것은 행정청, 그 지방자치단체 보건소 내부에서 우리가 야, 이거 걸리면은 어떻게 이렇게 처분하자라고 하는 자기 내부 기준에 불과한 것이지, 이거, 이게 그 자체가 곧바로 법원이라든지 일반 국민을 구속하는 법규로서 효력은 인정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는 것이 원칙인데, 그 행정처분 기준이 그래서 뭐 무의미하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자, 행정청이 아까 보다시피 자격정지 처분 십오 일 일 차 위반 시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무작, 그 저기 변경 조제 시 십오 일 되었는데 이분한테 어떤 약사님한테 유독 삼십 일 이렇게 처분을 해버린 거예요. 일 차 위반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 그 처분 기준을 상한선 있잖아요. 상한선을 넘어서는 처분을 한 경우에는 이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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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이것은 재량권의 한계를 넘어서서 위법한 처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행정처분 기준 있잖아요. 뒤에 나와 있는 그 기준들은 아, 이게 상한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상한선을 넘어서면 이건 위법하다 라고 다투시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것은 뭐냐? 그 처분 기준은 십오 일로 나와 있어서 그냥 십오 일로 처분을 했어요. 어, 그럼 기준에 따랐잖아요. 그러면은 곧바로 그 자체가 적법하냐? 무조건 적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일단 법원은 어떻게 보고 있냐면은 일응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은 그 기준대로 했다 치면은 일단은 적법한 것으로 봐야 된다는 거고, 다른 특별한 사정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 경우에 예외적으로 아, 그건 너무 과하다, 처분이 과해서 위법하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제 구체적으로 행정처분 기준 중에 이제 일반 기준에 이런 게 있어요. 한 번에 위반 사항이 두 개 이상 있는 경우 있잖아요. 두 개가 있어요. 예컨대 우리 종업원이 무자격 조제해서 조제 판매를 했고, 또 게다가 다른 약까지 약사의 지휘 감독을 받지 않는 채 다른 의약품까지 또 판매를 했어요. 일반 의약품까지. 그럼 두 개를 다 위반했잖아요. 위반한 경우에요. 이렇게 두 가지 위반한 경우에는 어떻게 하도록 되어 있냐면, 자, 무거운 처분. 무거운 처분이면 여기는 뭐예요? 하나는 일 개월, 하나는 십 일이잖아요. 그럼 무거운 게 일 개월이잖아요. 이 일 개월에다가 가벼운 처분, 이제 십 일이죠. 십 일에 이분의 일. 그럼 십 일에 이분의 일 오 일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를, 그 두 가지 이상을 위반한 경우에는 일 개월 오 일의 행정처분을 부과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근데 뭐 하나 또 여기 나와 있지 않는데, 자, 아닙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다음 가중처분이 있어요. 이, 약사법에서는 위반 횟수 있잖아요. 이렇게 자, 무자격 판매 같은 경우에 업무정 일 차 위반 시가 십 일, 이 차가 일 개월, 삼 차 삼 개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심지어 어떤 것은 일 차, 이 차, 삼 차 가면서 막 면허 취소, 약국 개설 등록 취소처럼 심각한 경우도 또 많이 있거든요. 자, 이런 경우들은 어, 내가 이렇게 가중처분을 받냐 안 받냐 되게 중요한 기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중처분의 기준을 어떻게 두고 있냐면은, 자, 행정처분을 받은 후 일 년 이내에 같은 목을 위반한 행위를 하는 경우에요. 자, 여기서 같은 호, 같은 목이라고 되어 있는 게 뭐냐면은, 그 일 년 이내에 직원이 무자격 판매한 행위 있잖아요. 약사법 위반해서 행정처분을 받았어요. 근데 그 다음에는 어, 그 다른 거 있잖아요. 변경 조제로 걸렸어요. 이런 경우는 가중처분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위반 행위를 또 반복해서 하는 경우에 가중처분을 하는 것이지, 다 전혀 다른 항목에 있는 것들 있잖아요. 항목에 있는 위반 행위를 한 경우에는 가중처분 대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날짜 관련 한번 봐볼까요? 봐볼까요? 자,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날 약사법 위반했어요. 그래서 이월 일일 날 업무정지 십 일 처분을 받았어요. 그랬는데 다음에 일월 십오일 날 다시 이 차 위반, 또 그 무자격 판매가 또 걸린 거예요. 이 차, 이 차 위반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팜파나치가 고발한 날은 한 달 후 이월 십오일 날 고발을 했어요. 자, 이 경우에 이제 가중처분 대상이 돼서 업무정지 일 개월을 받을 것이냐, 안 그러면 또 십 일 처분을 받을 것이냐, 이런 문제인 거예요. 자, 여기서 일단은 기산점 있잖아요. 시점은 뭘로 보냐면은 효력 발생일을 기준으로 해요. 그래서 일월 일일 기준이 아니라 언제 기준으로? 이월 일일을 기준으로 해요. 행정처분을 받, 행정처분 효력이 발생한 날 있잖아요. 이때를 기준으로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위반 행위를 한 날이 아니라, 위반 행위 한 날은 일월 십오일이잖아요. 이걸로 보게 되면 일 년 이내잖아요. 그러면 가중처분 받아야 되는데 적발된 날 있잖아요. 이걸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이월 십오일 날 적발이 됐기 때문에 이때로는 이월 일일, 이월 십오일 하니까 일 년이 넘어섰잖아요. 그래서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가중처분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그냥 다시 일 차 위반으로서 업무정지 십 일 처분을 받게 됩니다. 아, 여기서 하나 좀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가 있냐면, 음, 종업원이 무자격 판매를 했어요. 했는데 이게 단속이 됐는데 일월 일일에만 한 게 아니라 그 전에도 수차례 쭉 여러 번 한 거예요. 한 막 열 번 정도 무자격 판매한 게 다 걸린 거예요. 한꺼번에 걸렸잖아요. 이 경우에 약사법에서는 그 여러 번 걸렸다고 해서 이거에 대해서 가중처분하는 규정은 따로 없습니다. 여러 번 했더라도 하나로 그때 단속된 걸 기준으로 해서 한 번의 처분만 하도록 되어 있는 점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자격정지 처분을 받았는데 약사가 자격정지 처분을 받았는데 조제 판매 업무를 했어요. 자격정지 기간 동안에. 이런 경우나 약국이 문을 닫으라고 해서 영업정지, 업무정지를 받았는데 약국에서 의약품 판매가 이루어졌어요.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면허가 취소되어 버리고요. 약국 개설 등록도 취소가 될 수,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지 기간 중에는 업무를 수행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자, 약사법에서 행정처분은 약국과 관련해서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자격정지고 하나는 업무정지예요. 근데 그 약사법 칠십육 조를 보게 되면 약국 개설자가 자격정지 처분을 받는 거예요. 약, 약국 개설자 아까처럼 변경 조제하면 자격정지 십오 일 처분 받잖아요. 자, 이런 것처럼 이렇게 받게 됐어요. 이런 경우에 업무정지 처분을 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약국 개설자가 약사 업무를 못 보게 되면은 그 당연히 그 약국은 약사가 없는 식이 되기 때문에 문을 닫아야 된다. 업무정지 처분 또 십오 일 같이 동시 같은 기간에 내려야 된다는 취지로 규정이 되어 있었고, 되어 있고, 실제로 옛날에는 그 행정처분 기준에 자격정지, 약국 개설자 약 자격정지 처분을 받으면은 당연히 같은 기간 동안 업무정지 처분을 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 규정이 삭제가 되었어요. 행정처분 기준에서. 그리고 법에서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지만 실제로 내부 기준 있잖아요. 행정처분 기준에서는 어, 업무정지에 대해서 따로 규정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실제로는 자격정지 처분을 받고 나서 받더라도 업무정지 처분이 부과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약사님 입장에서 어떻겠어요?
내가 약국 문을 닫는 것보다, 닫는 거, 아니, 그, 약국 문을 닫는 것보다 자격 정지만 되게 되면 다른 약사를 고용해 가지고 약국을 계속 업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피해를 줄일 수가 있겠죠. 그죠? 예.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고요. 그, 이제 하나가 뭐가 있냐면요. 업무정지 같은 경우에는 업무정지를 받게 되면 약국을 아예 문을 닫아야 되거든요. 폐업을 해, 약국을 휴업을 해야 돼요. 며칠 동안 문을 닫아야 돼요. 십 일이고 뭐 한 달이고. 근데 이것은 솔직히 약국 입장에서 너무 큰 타격을 받잖아요. 그런데 다행히 약사법에서는 이런 경우에 과징금으로 갈음할 수 있도록 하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업무정지 대신에 제가 과징금으로 납부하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하면 대부분 행정처에서 받아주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을 봤더니 전년도 총 매출이에요. 약사님. 이거 조제료가 아니라 총 매출이 삼천만 원, 아니 삼천 원이야. 삼천만 원 이하인 경우는 일일당 삼만 원이에요. 그럼 한 달이면 뭐 삼, 삼, 구, 그럼 구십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실제로 매출이 삼천만 원 이하인 경우는 되게 드물겠죠. 그리고 오히려 이제 최고 한도로 봐야 될 것 같은 최고 한도는 연매출이 이억 팔천오백만 원 이상인 경우 있잖아요. 이 경우에는 일일당 오십칠만 원이에요. 그래서 한 달 업무정지 처분 받게 되면은 과징금으로 삼오십오에서 천칠백십만 원? 천칠백십만 원 정도를 과징금으로 납부하면은 약국 문은 열 수 있습니다. 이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행정처분 기준에서 이제 그 어떤 가중사유가, 감경사유가 몇 개 있는데요. 감경사유는 하나 뭐냐면 기소유예 처분을 받는 거예요. 이게 보통 이제 보건소에서 이렇게 약사법 위반 사항을 발견하게 되면은 또 경찰이나 검찰에 고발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검찰에서 아우 이거 봤더니 약사법에 위반된 건 맞는데 좀 위반 정도가 되게 경미하고 또 불가피한 이러저런 사정이 있었네 하면서 기소유예 처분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법원, 그 검찰에서는 그냥 기소를 했는데 법원에서는 그냥 선고를 유예해 주는 경우 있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야 이거 무슨 징역형 뭐 벌금형 때리기에는 너무 경미하고 얘가 반성도 많이 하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봐주는 경우가 이제 선고유예 판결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런 경-, 아주 경미한 이런 처분을 받게 된 경우에는 그 처분 기준이 있잖아요. 처분 기준에서 이분의 일 또는 삼분의 일 범위에서 이제 깎아서 행정처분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당사자가 이러저러 어, 나 진짜 어려운 사정 때문에 그렇게 했다. 나 법에 위반되지 않, 않는다. 뭐 이런 주-, 주장을 했었을 때 타당성 인정되는 경우도 깎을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리베이트 있잖아. 리베이트 받은 경우에 자수하면 또 자수하고 증언해주고 이러면은 좀 깎아주는 규정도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문제를 해결해 보시면, 자, 이 경우 있잖아요. 일단 자격증 십오 일로 되어, 있, 되어 있어요. 변경 조제한 경우. 근데 이제 고의인 경우만 처벌한다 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게 과실이다 보니까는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했잖아요. 근데 검찰에서 아까 봤듯이 기소유예 처분을 해도 이분의 일로 감경을 해주는데 무혐의면은 죄가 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럼 기소유예보다 더 그 힘이 세면 센 거잖아요. 그렇게 봤었을 때 실제로 이런 경우조차도 만약에 곧바로 십오 일 이 상한선대로 처분을 했다 치면은 이건 재량권을 좀 남용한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걸 절반 이하로 깎아달라고 하는 식의 행정소송을 하면은 이 경우는 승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이상으로 그 행정처분 또 행정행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